안녕하세요. 퀴어타로입니다. 퀴어가 만드는 퀴어를 위한 타로카드 유튜브 채널 퀴어타로. 오늘의 테마는 너무 힘든 그 사람, 벗어날 수 있을까? 입니다. 살면서 정말 안 맞는 사람, 예, 노력해도 관계가 나아지지 않는 사람 있잖아요. 예, 그 사람과 어떻게 해결할지, 해결이 안 되면 벗어날 수는 있는 건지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마음은 열고 편견은 내려놓고 가볍게 즐겨주세요. 선생님을 힘들게 하는 그 사람 생각하면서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번호는 십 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선택하셨나요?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과 상대방의 현재 상황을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예, 선생님은 기운이 넘치네요. 하고 있는 일에서 윗사람이 하라는 대로, 조직이 원하는 대로 잘 맞춰가고 있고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패기도 넘치고 열정도 있어요. 하신 일이나 공부에서 아주 능숙하진 않을 수 있는데 그래도 패기 있고 열정이 있어서 주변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힘든 관계에 매몰되어 있지 않고 낙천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는 편인가 봐요. 사람 자체가 힘든 생각을 오래 하지 않는 편일 것 같고요. 남들이 선생님을 볼 때 넌 좀 편하게 사는 것 같아. 넌 마음이 편해 보여. 넌 늘 당당해 보여. 이런 말도 좀 들을 것 같아요. 그런데 상대방은 최악의 상황을 보내고 있네요. 말 그대로 최악입니다. 혹시 이 사람 최근에 이별했나요? 아니면 선생님의 ex인가요? 여튼 상대방은 세계가 무너진 것 같은 절망, 예, 그 정도로 힘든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두 분 관계는 서로 돕는 사이라고 하네요. 어떤 식으로 얽혔든 간에 서로 대가가 있는 도움을 주고받는 그런 사이예요. 한 사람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다른 한 사람은 그에 대해 돈을 지불하는 식으로 서로 대가가 있는 무언가를 주고받는 사이입니다. 친구나 연인일 수도 있지만 예, 그렇다면 남들 시선 때문에 겉으로만 친하게 보일 뿐이지 사실은 좀 비즈니스적인 관계가 돼버린 것 같아요. 두 분 중 한 사람이 동굴로 들어가 버리네요. 대화를 거부하고 동굴로 들어가 버렸어요. 아마 상대방 쪽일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상대방보다 좀 더 낙천적이고 밖으로 내보이는 성격이실 것 같아요. 상대방은 선생님보다 내향적인 사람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고 대화를 하고 싶지 않대요. 나한테 말 좀 걸지 마. 나 좀 간섭하지 마. 뭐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 두 분 일로 엮인 사이라면, 그리고 그 일 때문에 어떤 트러블이 발생한 거라면 두 분 문제를 해결할 방법, 그 방법은 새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신입사원이요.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서 일의 부담을 줄여주고 두 분 사이에 얼어붙은 분위기를 풀어줄 필요가 있어요.
인원 충원이라는 건 사실 사원들 뜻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두 분 사이에 신입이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찾아보셔야 할 것 같아요. 두 분이 일로 엮인 사이가 아니라 연인이었다면 선생님에게 새로운 사람이 필요합니다. 원래 알던 사람 아니고요. 진짜 뉴페이스요. 그 사람으로 상대방을 완전히 떨쳐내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갈 필요 있습니다. 두 분 관계를 다시 재정립한다든지 극복해 보겠다든지 이런 건 사실 욕심입니다. 두 분 사이는 해결하려 하면 할수록 더 많은 문제가 생겨납니다. 두 분 스스로 만든 문제가 아니어도 주변에서 자꾸 문제 상황이 생겨서 두 분 사이를 더 멀어지게만 만들 뿐이에요. 웬만하면 가급적 서로를 건들지 않는 선에서 행동하시고 말을 하셨으면 해요. 안 봐도 되는 사이면 안 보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된다면 적어도 서로 건들지 않는 선에서 행동하고 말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은 활동적이고 밖으로 분출하는 타입인데 상대방은 비활동적이고 한자리에 꾹 눌러 앉아 있는 타입 아닌가요? 두 분이 그런 면에서 좀 안 맞기도 하고 앞으로도 말다툼이나 분쟁, 이 싸움이 계속 이어질 거라 합니다. 그러니 웬만하면 서로 부딪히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게 최선입니다. 선생님, 이 사람을 대할 때는 말 한마디 한마디 아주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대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 기억하세요. 선생님이 상대방보다 좀 더 무신경한 사람이라서 아마 말 실수하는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회식 자리, 같이 밥 먹는 식사 자리에서 이 사람에게 말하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예, 조만간 이 사람이랑 회식이든 뭔가 식사든 밖에서 뭘 먹는 자리에서, 밖에서 모이는 자리에서 선생님이 조심하셔야 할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예, 유념하셔야 합니다. 말 조심해야 할 사람은 선생님이에요. 일 번 선생님 여기까지입니다. 이 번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뭔가 과감하게 움직이려는 선택을 하려고 하시나 봅니다. 그에 비해 상대방은 움직이기 싫어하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려 하고 쉬고 싶답니다. 선생님 최근에 좋은 일 있으셨나요? 너무 기쁘신데요. 큰 성공, 큰 기쁨을 나타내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기분 좋은 일이 있으신가 봐요. 뭔지 몰라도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상대는 어떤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움직일지 아니면 원래 자리에 그대로 있을지 고민 중이에요. 그렇다고 두 분 사이가 엄청 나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신기하게 카드들 모두 분위기가 좋습니다. 상대방이 고민 중이긴 한데 심각하고 절망적인 고민이 아니라 행복한 고민에 가까워요.
두 분이 어떤 사이인지는 모르지만 이 두 분은 이동에 관련한 문제 때문에 대립하고 있나 봅니다. 이동이란 이사, 이직, 편입, 유학, 여행, 발령 등 물리적인 이동을 말합니다. 선생님 상대방이랑 많이 대립하고 어떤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선생님이 이길 것 같아요. 사실 그게 문제입니다. 선생님은 어떤 싸움이든 이기는 사람이에요. 멘탈도 강하고 화술도 꽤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방과 어떤 논쟁이 있으면 대체로 선생님이 이기는 쪽이에요. 하지만 사람이 그렇잖아요. 아무리 논리에서 밀렸다 해도 계속 지면 짜증납니다. <laughs> 거기에 대한 상대방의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부러 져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선생님의 호전적인 말투나 태도를 좀 누그러뜨릴 필요는 있어요. 두 분이 그냥 일하는 동료 사이 정도면 이기고 지고가 좀 중요하긴 한데 카드 분위기로 봐서 두 분은 연인, 예, 그것도 서로 깊이 사랑하는 예, 그런 연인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상대방은 선생님과 자신이 얼마나 다른 사람인지 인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그에 비해 선생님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 내 감정이 어떤지가 제일 중요해요. 상대방이 좀 더 이타적인 사람인가 봅니다. 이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 예, 그 방법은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거랍니다. 화목한 가정, 따뜻한 관계를 이어가고 계속 만들어가는 것. 그게 선생님과 상대방이 할 일이에요. 굉장히 동화 같은 결말인데 전 카드가 말하는 대로 말씀드릴 뿐입니다. 선생님 하시는 일은 전문직 쪽인가 봅니다. 하시는 일 앞으로도 계속 잘 하실 거고요. 안정적으로 이어나가실 거예요. 화목한 가정을 위해선 안정적인 수입 중요하잖아요. 예, 자신의 수입원인 그 일 예, 계속 잘 해나가셔야 합니다. 흔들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두 분 지금 이 문제 하나 때문에, 이동하는 문제 하나 때문에 약간 대립하는 상태인데 이 문제 얼마 안 가 금방 해결될 거고요. 두 분의 그 열정, 그 뜨거운 사랑 계속 이어가고 계속 계속 더 커질 거라 합니다. 뜨거운 사랑인데요. 뜨거워서 될 것 같은 그런 위험한 사랑이 아니라 즐겁고 기쁘고 매일이 축제 같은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 마음이 지금보다 앞으로 계속 성장할 거라 합니다.
동화 같은 결말을 계속 얘기 드리고 있는데 정말 카드가 그렇게 나왔어요. 카드가 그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 주제 정하면서 아주 힘들고 지친 관계들을 많이 보게 될 거라 생각했는데 이 굉장히 예쁜 커플이 나왔네요. <laughs> 두 분 예쁜 사랑 하시고요. 앞으로도 행복하세요. 지금의 이 고민은 조만간 해결될 겁니다. 화목한 가정, 예, 이거 하나만 보고 가시면 됩니다. 이 번 선생님 여기까지입니다. 삼 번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과 상대방 두 분 다 이상을 쫓는 사람들이네요. 그런데 이상을 쫓는 성향만 같지 나머지 성격은 꽤 다른가 봐요. 선생님은 이상을 쫓아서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이에요. 게다가 앞으로 어딘가 새로 들어가시나 봐요. 잘 모르는 일, 잘 모르는 분야, 잘 모르는 공간에 이제 막 진입하는 시기를 맞았습니다. 여튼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그런 시기를 맞았는데 이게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 어떤 조직에 들어가는, 어떤 공간에 들어가서 하는 일입니다. 회사에 입사하거나 어떤 조직에 들어가거나 처음 하는 일을 시작했다, 뭐 이런 식이죠. 상대방도 이상을 쫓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더 내향적이고 이 사람은 집에 있고 싶은가 봐요. 재택근무하는 분일 수도 있습니다. 두 분은 꿈이 같을 수는 있지만 그 성격은 많이 다릅니다. 두 분 중 한 사람은 집에서 잘 안 나오는 사람인가 보네요. 아마도 상대방이겠죠? 스스로를 유폐한 것처럼 높은 탑에 스스로를 가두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보고 싶어해요. 다른 사람과의 소통도 끊고 오로지 자신과만 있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딱히 행복해 보이지도 않아요. 본인도 별로 행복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바깥에 나가는 게 더 싫기 때문에 소통을 끊고 혼자 있는 거예요. 선생님, 이 사람과의 문제 해결하려면 옛날 생각하세요. 옛날에 그 사람과 좋았던 시절, 그 사람과 행복했던 시간을 떠올려 보세요. 사실 이 사람과 선생님은 미래보다는 과거가 중요한 사이입니다. 미래는 지금에서 크게 달라질 건 없고요. 과거에 행복했던 시간, 그 시간을 서로 소중히 하고 그 시간에 대한 고마움을 가져야 이 관계를 유지시키고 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전에 좋았지. 예전에 네가 너무 고마웠어. 우리 옛날 생각하면서 잘 버텨보자. 이러면서 서로를 다독여야 합니다. 혹시 두 분이 연인이라면 선생님 앞으로 상대방과는 예, 로맨틱한 관계를 계속 이어나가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앞에 이상형에 가까운 어떤 새로운 사람, 예, 특히 남자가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마음이 좀 흔들릴 수 있는데 예, 그냥 딱 거기까지입니다. 그 남자와의 관계를 기대하지 마세요. 선생님 짝사랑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잘 돼봐야 불륜이고요.
두 분 관계가 일로 얽힌 동료나 선후배라면 앞으로도 감정적으로는 선생님이 얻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인생은 독고다이니까 하시던 일 원래대로 잘 하시면서 그대로 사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선생님 일을 맡아주거나 해결해 주길 기대하지 마세요. 선생님은 상대방을 안 보고 싶다고 안 볼 수 있는 사이는 아닌가 봐요. 계속 보기는 봐야 하는 관계인 듯 합니다. 그래도 일로 얽힌 사이면 차라리 희망적이에요. 앞으로 새로운 사람이 하나 나타날 수 있는데 그 사람 덕분에 선생님이 좀 편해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의 관계가 나아지는 건 아니고요. 다른 사람이 끼어들어서 그 사람 덕분에 분위기가 환기되어서 조금 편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삼 번 선생님 여기까지입니다. 사 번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어떤 장소에 새롭게 진입한 신입이신 듯합니다. 그런데 신입의 패기나 프레시함보다는 현재의 외로움이 더 크네요. 선생님은 보기보다 능력도 많고 미래도 창창하고 자신만의 야망도 있는 사람인데 사람들이 그걸 몰라주나 봐요. 그래도 고독하긴 한데 고고한 고독함이랄까? 니들이 날 몰라주는 거야. 난 원래 대단한 사람이야. 이런 느낌이 크네요. 상대방이 선생님을 힘들게 하고 있긴 한데 사실 그 사람 속으로는 땡 잡았다고 생각한대요. 속으로 나 땡 잡았다. 잘 됐다. 선생님이 들어와서 나는 이득이야. 막 이런 걸 본인은 알고 있대요. 근데 상대방은 말을 되게 잘하는 사람인가 봐요. 말을 좀 얄밉게 잘할 거예요. 좀 사기꾼 같을 수도 있고 믿음이 잘 안 갈 수도 있고요. 부정적인 표현을 많이 쓰는 사람일 것 같습니다. 상대방과 선생님은 이 사수와 부사수 관계인가요? 꼭 사수가 아니더라도 직장이나 학교에서 선후배 관계일 거란 생각이 듭니다. 여튼 로맨틱하거나 친구 관계는 아닐 것 같아요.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을 가르치고 끌어줘야 하는 관계라고 타로는 말하네요. 선생님 좀 더 단호해질 필요 있습니다. 상대방이 선생님을 후배나 부사수가 아니라 <laughs> 로또로 본단 말이에요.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하고 자기 주장도 하실 필요 있어요. 선생님은 어차피 그곳에서 적응 잘 하실 거예요. 겁먹지 마시고 자기 주장, 자기 생각, 자기 의견 말씀하세요. 물론 선배에 대한 예의를 갖춰야 합니다. 친구가 아니라 일관계니까 예의 있게, 비즈니스 관계니까 감정은 어느 정도 삭제하고 대해도 괜찮습니다.
조만간 선생님에게 어떤 기회, 어떤 제안이 찾아올 텐데요. 사실 이 제안이나 기회는 선생님이 보기엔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딱히 받고 싶지 않은 선물처럼, 거절하고 싶은 상처럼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근데 겉보기만 그렇지 사실은 좋은 기회고 굉장히 좋은 제안입니다. 그 기회 잡으셔야 합니다. 그 기회 선생님께 주변과 조화를 이루고 완벽히 적응할 수 있는 계기가 돼줄 겁니다. 사람들은 선생님이 신입이란 걸 잊을 정도로 주변에 완벽하게 적응하고요. 겸손하면서도 능숙하게 자신의 일을 해나갈 거라 합니다. 선생님 힘들게 하는 이 사람, 예, 앞으로도 자잘한 스트레스는 계속 줄 것 같아요. 하지만 정말 다행인 게 스트레스 주는 이 사람도 있지만 다행히 조만간 선생님에게 휴식처와 피난처가 되어줄 좋은 동료도 생길 거랍니다. 직장에 진상만 있으면 너무 힘든데 예, 그래도 마음 기댈 수 있는 동료가 옆에 있어서 예, 저도 마음이 놓이네요. 이 사람, 선생님 힘들게 하는 이 사람은 적당히 무시하실 필요 있습니다. 속으로는 선생님 보면서 땡 잡았다고 생각한다는 거 예, 잊지 마세요. 자기 생각, 자기 의견, 자기 주장, 예, 선생님의 능력 예, 편하게 펼치시면 됩니다. 사 번 선생님 여기까지입니다. 오 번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최근 좋은 일 있으신가요? 예, 기분이 많이 좋으시네요. 기본적으로 감정이 풍부하고 그 감정을 혼자만 쓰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잘 챙기는 분인가 봐요. 여러 면에서 욕심이 많은데 그 중에서 특히 사람 욕심이 많은 사람인가 봅니다. 그리고 지금 선생님은 크게 도약할 시간을 맞았다고 해요. 그에 비해 상대방은 고민이 너무 많습니다. 자신의 고민과 우울에 짓눌려 있어요. 새롭게 다시 태어나고 싶을 정도로 현재의 자신에 만족하지 못하고 어떤 고민에 빠져 있는 모습입니다. 선생님, 일 문제 또는 돈 문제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선생님이 크게 도약할 시기를 맞은 것과 예, 관련이 있겠죠. 두 분은 라이벌인가요? 라이벌, 방해물을 의미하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상대방이 라이벌이라면 선생님으로선 호재를 맞았어요. 왜냐면 상대방은 지금 기운이 떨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선생님에게 크게 승산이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확실히 이기고 상대방보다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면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주목받고 싶은 욕심, 이기겠다는 욕심, 해내겠다는 욕심, 마음속에 그 욕심과 욕망, 야망을 버리고 마음을 비우고 임할 필요 있어요. 그렇게 마음을 비우고 임하면 예, 선생님 아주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거라 합니다. 눈이 가득 쌓인 한겨울 나무에 열매가 열렸는데 그 열매는 돈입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지만 그 결과물이 생각했던 것보다 몇 배로 좋은 거예요. 명심하셔야 할 건 마음을 비워야 한다는 거. 예, 이기겠다는 그 욕심, 욕심과 야망을 버리고 마음을 비우고 임해야 이 결과를 맞을 수 있다는 겁니다. 선생님 하시는 일이 업무량이 상당한가 봅니다. 예, 그 엄청난 업무량, 예, 그 스트레스는 앞으로도 계속될 듯 합니다. 그런데 결과물이 너무 좋아요. 돈, 성공, 기쁨, 보람, 예, 모두 가질 수 있습니다. 행운이 아니라 오로지 선생님의 노력에 의한 결과예요. 이 결과물 자체도 성공적이지만 이 성과 덕분에 선생님 명성이 드높아집니다. 마치 신분상승처럼 지금까지와는 다른 레벨의 선생님이 될 거예요. 실제로 승진할 수도 있고요. 미리 축하드릴게요. 오 번 선생님 여기까지입니다. 퀴어가 만드는 퀴어를 위한 타로카드 유튜브 채널 퀴어타로. 오늘의 테마는 너무 힘든 그 사람 벗어날 수 있을까? 였습니다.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으로 부탁드립니다. 퀴어타로였습니다. 또 봅시다.